자, 이백육 번 한번 보자. 백 페이지다. 자, 루트 x 곱하기 루트 y가 마이너스가 나오고 합체가 되는 거 보면 x도 음수, y도 음수가 된다. 그지? 다음에 z가 주어졌는데 z제곱이 마이너스가 돼. 자, 제곱에서 음수가 나왔다는 것은 z가 순허수이다. 그지? 자, 따라서 어, z를 실수부와 허수부의 합의 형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 얘가 순허수가 되기 위해서는 자, 여기 실수 부분이 영이 돼야 돼. 따라서 x 플러스 육, x 빼기 삼 이꼴 영에서 x는 마이너스 육 아니면 삼인데 여기서 x가 음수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육 되어지고, 자, 다음 두 번째, 자, 허수부 일 빼기 y의 제곱이 얼마? 그치? 십육이 되어야 되겠지. 왜? I의 제곱이 마이너스가 되니까. 그지? 그래서 일 빼기 y의 제곱은, 즉 y 빼기 일의 제곱은, 자, 똑같다. 그지? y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 따라서 y는 플러스 오 아니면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여기서 y도 음수라고 했으니까 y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지. 따라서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육을 곱하니까 얼마? 십팔. 이렇게 주어진다. 그지? 자, 다음에.